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여전히 이 Daily QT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색깔이 바뀌었죠? 이 Daily QT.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디자인 잘 나왔다 그걸 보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QT 하시라고. 여러분들이 QT 안 하시면 반팔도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실 때마다 아, QT를 해야 되는구나. 지금까지 못 하셔도 괜찮습니다. 내일부터 하시면 되고, 또 QT책이 없으신 분들은 끝나고 저희들에게 찾아오십시오. QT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QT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몸이 아프잖아요. 아프면 병원에 가서 우리가 약을 처방받습니다. 그리고 예방해야겠죠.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영양제 먹고, 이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19으로 인해서 모임과 예배가 주춤되어 있고 여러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가 전 오히려 더 기회라 봅니다. 오히려 이런 시기에 화려한 이벤트로 인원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베이직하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에 여러분 하나님 만나시고 내일서부터 뜻을 정하셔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셔서 말씀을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주중에 삶 속에서도 이 주말에 하나님 말씀도 함께 동일하게 묵상하시면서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하시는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죠. 저번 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 홍해가 갈라져서 그것을 건넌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손을 들었고 믿음으로 그 바닷기에 발을 내딛었을 때에 그 홍해가 갈라짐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 믿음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얼마나 기뻤겠냐라는 거예요. 홍해를 건넜습니다. 자, 그때서부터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아가던 그들은 참된 자유와 해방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5장에는 이 기쁨의 노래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요, 그 기쁨도 잠시 그들의 그 마음 가운데 불평이라는 어둠의 열매가 마음속에 슬그머니 그 마음을 지배했다는 것입니다. 16장 3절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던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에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들은 지금 먹고 사는 문제를 놓고서 모세에게 원망하고 하나님에게 불평합니다. 목이 마르다, 배가 고프다. 그럼 그들에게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그냥 허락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하나님의 규칙이 정해져 있어요. 이것을 지켜야만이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만나와 메추라기 또한 그것을 지키는 그 규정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 사실은 그 규칙은 간단해요. 날마다 만나를 거두고, 근데 걷어들였을 때에 그 맥시멈이 오멜입니다. 오멜. 한 오멜. 또한 이것을 가지고 남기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그 규칙이 우리에게 어떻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것일까? 목적이 있겠죠. 그들은 먼저 분명히 말합니다. 애굽에서 먹었던 그 고기가 생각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메추라기입니다. 병아리와 닭의 중간 크기쯤 되겠죠. 하나님은 그 메추라기를 그들에게 허락하시고 마음껏 고기를 먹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만나인데요. 만나. 성경에서도 이 메추라기에 대해서는 큰 설명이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메추라기니까. 그런데 이 만나가 무엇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아주 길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만나 이렇습니다. 아침에 이슬이 내리고 난 이후에 그 땅바닥에 작고 동그란 것이 마치 사리 같다라는 거예요. 사리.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만나라 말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모세도 그것을 잘 몰라서 똑부러지게 설명을 잘 못합니다. 그죠? 이슬을 거치고 난 이후에 작고 동그란 것이 마치 서리와 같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만나는 히브리어로 이 만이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독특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주에 갔다 오신 분들 여기에 많이 계실 거예요. 호주에 가게 되면 보게 되는 동물이 있죠. 뭐가 있을까요? 아, 코알라도 있구나. 예, 코알라도 있고 캥거루가 있습니다. 이 캥거루, 여러분, 이 백인이 처음에 호주에 갔을 때 이 동물을 보고 굉장히 놀랐다라는 거예요. 상체가 하체보다 너무 짧은 겁니다. 그래서 이 원주민들에게 저 동물이 무엇이냐라 물어봤어요. 그러자 그 원주민이 대답한 것이 캥거루다, 캥거루. 여러분, 캥거루의 뜻이 뭐냐면 모른다는 뜻인 거예요. 그냥 물어봤더니만 모른다 대답했던 그 캥거루가 이름이 돼버린 겁니다. 이처럼 만나도 마찬가지. 만나의 뜻은요, 무엇, 이것이 무엇이냐. 만나는 뜻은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어서 그냥 이것이 무엇이냐, 그 이름의 뜻이 돼버린 게 바로 만나입니다.
그래서 이 만나란 이것이 무엇이냐? 매일매일 이른 새벽에 아침마다 나타나는 그 만나가 우리에게 어떻게 의미를 담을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해 봤어요. 매일 아침마다 주어진 이 하루가 너에게는 어떤 의미이냐? 아침이 시작하면서 집 밖에 나서는 너의 직장과 너의 학업의 그 자리는 너에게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렇게 매일매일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 만나는요, 무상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규칙을 지켜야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날마다 쉬지 않고 매일 한 오멜씩 가져가되 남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규칙을 왜 만들었을까? 이 규칙을 만든 그 사람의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그 길은 일주일도 걸리지 않았지만 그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목적이 있겠죠. 만나도 마찬가지, 만나를 먹게 하는데 마음껏 줄 수 있고 또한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급할 수 있는데 매일 날마다 소정의 크기를 가지고 그들에게 지급합니다. 그 규칙을 지켜야만이 이 만나가 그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훈련의 목적이 무엇일까? 저희 집에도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아침이면 반드시 다 함께 모여서 하이파이브를 합니다. 그리고 한 곳에 손을 모은 다음에 하나, 둘, 셋, 파이팅 하고 소리 외칩니다. 그러면 낄낄거리고 웃어요. 서로 안아주고 뽀뽀하고 사랑한다 고백하고 아침마다 그걸 하는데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제가 이걸 왜 하는 걸까요? 반드시 그 규칙이, 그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매일 하루의 그 시작이 즐거운 거다, 힘든 것이 아니라 아주 즐겁고 행복한 것이 바로 하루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또한 지원이가 성견에 가고 지우가 어린이집에 가는데 4살이죠. 지우가 4살이고 지원이가 6살이에요. 그 아이들이 어리지만 그곳에서 하루를 살아갈 텐데 엄마 아빠가 너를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그렇게 아침마다 하이파이브를 합니다. 여러분, 감사하다의 thanks와 생각하다의 이 things는요, 같은 어원인 거예요. 기억하라고. 무엇을? 감사함을 매일매일마다 기억하는 겁니다. 감사하라고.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목적을 가지고 훈련시키시는데 그들이 그 마음을 알까요, 모를까요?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 마음 모르고 불평하고 또 그 규칙을 깨뜨립니다. 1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여러분, 그들은요 지금 만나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만나. 왜 모았을까? 마음속에 불안함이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매일매일 준다라고 약속했어요. 그럼에도 걱정이 되는 겁니다. 진짜 주는 건 맞을 것인가? 그렇게 두려워서 그 불안함에 경쟁하고 또 그 만나를 확보합니다. 우리들의 모습 같죠? 하나님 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6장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하늘에 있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주어질 줄 알겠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바라보아라. 들에 백합화를 어떻게 자라나는지를 네가 한번 네 눈으로 한번 보아라. 그러면 내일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우리 그 말씀을 읽으면서도 묵상하면서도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모습이 그들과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그 규칙을 깨고 만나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좀 깊이 보면 이해는 되겠더라고요. 여러분, 16장 13절에 보게 되면 메추라기는 진영 안에 하늘로부터 내려옵니다. 메추라기는 진영 안에 떨어지는데 문제는요, 이 만나는 진영 밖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라는 거예요. 메추라기는 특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일시적으로 허락해준 하나의 선물이었어요. 그러나 만나는 매일매일 이른 새벽마다 진영 밖에서 작고 동그란 그 서리와 같은 것이 생기는 것이 만나인데, 여러분, 그들이 모였던 그 진영은 컸을까요, 작았을까요? 엄청 컸겠죠. 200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각자 텐트를 치고서 거기서 생활을 하잖아요. 엄청 큰 이 진영 안에서 메추라기가 땅에 떨어졌을 때는 그 자리에서 먹으면 됩니다. 근데 만나가 진영 밖에만 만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침마다 이 바구니 들고 그 진영 밖으로 가서 만나를 오메씩 걷어서 다시 그 자리로 오는 겁니다. 이게 공짜가 아닌 거예요. 아마도 이 부천이 86만 명이 살고 있죠. 부천의 크기를 생각해 본다면 이런 겁니다. 괴안동은요, 참 감사하게도 서울과 인천, 시흥이 걸어서 5분, 10분 거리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서 걷어들이면 돼요. 그런데 부천의 중심은 어디겠습니까? 중동? 상동? 거기서 거주하는 그 사람들은요, 아침에 만나를 먹기 위해서 1시간 이상을 걸어서 갔다 와서 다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한두 명씩 만나를 먹지 않는 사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불평하고 서로에게 경쟁이 생겼겠죠. 왜냐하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바구니를 한 오멜은요, 그 크기가 2리터 정도 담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런데 너무 머니까 아마도 바구니 큰 걸 준비해서 한 20리터를 가지고 와서 축적해 놓고선 내일 모레 안 가도 괜찮잖아요. 그렇게 한 사람도 생겼었겠죠. 또 어떤 사람은요, 불평했을 거예요. 중동에 살고 있는 사람은 저 괴안동에 살고 있는 이 진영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부러웠을 겁니다. 그냥 아침이면 잠깐 갔다가 만나를 먹을 수 있는데 나는 멀리 있어서 걸어서 1시간 넘게 걸어간다는 것을 보고 그들은 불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훈련입니다. 훈련. 하나님이 만나를 더 많이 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가나안 땅에 빨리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또 다른 어떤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매일 날마다 한 오메씩 걷어들이되 남기지 마라. 하지만 그들은요, 내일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또한 경쟁으로 지쳐서 결국 불평하고 모세에게 찾아가, 하나님에게 찾아가 원망하고 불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불평은요, 불안했을 때 이것이 생겨납니다. 마음에 불안함이 생기면 입으로 불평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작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계속 불평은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이어집니다. 오히려 그 강도가 더 세지는데요. 오늘 본문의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물이 쓰다고 해서요, 물을 달게 해줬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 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해줬죠. 그러나 그 강도가 점점점 더 거칠어집니다. 이제는요, 목이 마르다라고 모세에게 불평하는데 그 불평의 태도가 어떻게 해요? 마치 돌을 던질 것 같다는 그 기세를 가지고 그에게 지금 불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죄의 본질. 처음에는 작은 일 같지만, 하찮은 일 같지만 강도가 점점점 커져버립니다. 그래서 그 불평의 그 마음은 점점 그 사람의 영혼을 갉아먹는다라는 거예요. 본인만 모릅니다. 계속해서 그 영혼이 거칠어지고 갉아먹어진다는 것을 본인만 모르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 그들은 매일매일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의 눈앞에 맨날 보이고 있죠. 또 고기가 먹고 싶다 말하니 메추라기가 떨어집니다. 무엇보다 매일 날마다 새벽마다 그 만나가 그들에게 주어져요. 기적이죠. 근데 그들은 그 기적을 기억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여러분, 이 불평과 이 불만의 그 시작이 어디일까? 그 근원이 어디겠습니까? 16장 3절을 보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바로 비교한다는 거예요. 비교. 내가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를 마음껏 먹었는데 지금 그럴 수 없다. 우리가 애굽에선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었는데 지금은 그럴 수 없다. 우리가 있던 그 나일강은 물이 넘쳐났는데 지금 이 광야는 물이 없다. 진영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만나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난 그럴 수 없다. 계속해서 그들은 과거와 지금 현재를 비교하면서 계속 불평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들의 모습 같아요. 우린 늘 비교하며 만족감을 찾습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을 만나게 되면 불평하죠. 불만이죠. 반대로 나보다 못난 사람을 만나게 되면 만족함을 느낍니다. 미국 밀워키 주에 있는 위스콘신 대학에서 실험을 하나 했는데요. 여학생들에게 극도로 어려웠던 그 밀워키 주에 있는 사진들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이 도시 이전에 엄청 어려웠던 그 사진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상상하라 해요. 너가 지금 불행한 사고를 겪었고 그로 인해서 전신 화상과 아주 흉측한 그 흉터를 가지게 된 상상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글로 묘사를 하죠. 자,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의 삶의 만족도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대다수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의 삶이 만족스럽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대로 이 뉴욕 주립대학에서 비슷한 실험을 했는데 이 실험 대상자들에게 내가 만약 뭐뭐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문장을 완성해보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쁜 미인이면 좋았을 텐데, 나는 결혼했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서울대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 같은 일을 5번 반복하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각자의 삶의 만족도를 물어봅니다. 그들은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자신의 삶에 대한 불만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것을 비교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만족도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목회를 시작하면서 늘 풀리지 않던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왜 사람 비교하는 것일까? 왜 사람 비교하는 것일까? 저는 목회를 하려면 신대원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 사회생활을 하다가 주님의 종이 되어야겠다라고 마음먹고 이제 신대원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신대원 준비를 하려면 우리 찬양 인도자도 1년 동안 준비했는데 저도 1년 동안 성경 공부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1년의 시간을 어디서 예배드릴까, 어떻게 어느 교회를 섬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인천에 살았었는데 집 앞에 있는 교회를 갔습니다. 알고 간 것이 아니라 그냥 갔어요. 작고 어려운 교회라 생각해서 갔습니다. 근데 그곳에 계신 목사님이 몸이 불편하세요. 걷지를 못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곳에서 성가대, 찬양인도, 교사, 그리고 청소, 주중에서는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1년 동안 그 교회에서 섬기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느 순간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 그 목사님의 말씀의 어떠한 부분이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혼식에 가게 됐는데 걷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게 되면서 너무 지금 자신이 감사했다는 겁니다. 나는 비록 걷지 못하지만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다들 아멘 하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이 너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걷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은 저주받은 것입니까? 왜 사람은 만족하면서 그것을 비교하면서 우리는 왜 만족하는 것일까? 그 질문에 대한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저는 공부하게 되고 지금도 신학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남을 비교하면서 만족하는 것일까요? 이 모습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일까?
선교를 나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필리핀, 캄보디아, 네팔, 인도 나가게 되죠. 나가면서 줄곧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은 축복받은 곳이라고. 그들을 바라보면서, 야, 낮은 사람을 바라보며 비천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믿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비전 트립을 갔었고 인수도 했었는데 어떤 친구들은요, 거기 가서 사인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 하나님 믿은 것이 너무 감사하다 고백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보다 낮고 비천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지금 나의 삶이 감사하다라는 그 말의 그 고백이 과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일까? 저는 아니라 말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두려움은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비교로 남들로부터 불평하는 것, 비교를 통해서 남들부터 만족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바울은요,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내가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단 말이에요. 내가 비천에도 처해보고 실제로 풍부에도 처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말하죠. 그러면서 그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세상의 능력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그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 고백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깊숙이 새겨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신명기 8장 3절입니다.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들 그렇게 고백하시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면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불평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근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하면서 내 삶 속에 늘 불평하고 불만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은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아니라 세상이 나의 목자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여러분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결단하고 또 찬양해서 기도로 나아갈 텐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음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왜요? 너가 가는 그 길 가운데 정말 나를 믿느냐? 그 믿느냐?
그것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훈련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당장의 내일의 한 치 앞도 모르는 그 삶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가 나를 믿느냐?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믿습니다 기대하면서 또 기다리면서 채워주실 그 주님을 오늘 하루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불안함이 생기면 입으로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신데 여러분 왜 불안하십니까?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신데 왜 걱정하십니까? 광야의 길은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 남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남의 길이 아니라 나의 길입니다. 그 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제가 아이를 키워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이들마다 말을 누가 더 빨리 하고 누가 더 키가 크는지에 대해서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죠. 이만큼 됐으면 빨리 커야 되는데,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아니요. 하나님은요, 그 한 영혼에게 그 속도가 주어진 그 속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그 한 영혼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길이 있는데 우리 계속해서 세상의 그 기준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내가 좀 늦었고, 내가 더 빠르고, 내가 더 많이 가졌고, 내가 더 많이 높이 올라갔고, 그렇게 그 기준을 가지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그 한 영혼에게 주어진 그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를 걸어가시는데 왜 비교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 한 사람에게 주어진 그 광야의 길이 있는데 다른 거 없어요. 광야의 길에서 세상이 너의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의 주인 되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그들에게 그 광야의 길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불평이 아닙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오늘 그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